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용재입니다. 오늘은 마포 푸르지오 어반피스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마포구 아현동 613-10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4층, 지상 20층으로 총 2개 동 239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122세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58세대, 일반 공급이 64세대로 배정이 되어 있는데 오늘 특별공급 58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구 타입 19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8억 9,290만원, 확장비 898만원, 총 분양가 9억 188만원이 되겠고, 5구 타입 10층에서 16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11억 4,330, 확장비 1,460, 총 분양가 11억 5,790만원이 되겠습니다. 74 타입 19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13억 9,210만원, 확장비 1,899만원, 총 분양가 14억 1,109만원이 되겠고, 84A 타입 12층에서 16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15억 9,500, 확장비 1,953만원, 총 분양가 16억 1,453만원이 되겠습니다. 16억대 분양가는 제가 보기에는 요 근래 가장 높은 금액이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84B타입 19층이 분양가 15억 4,510만원이 되겠고 확장비 2,207만원, 총 분양가 15억 6,717만원이 되겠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유상 옵션을 추가 선택할 경우 총 분양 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 세대수가 9세대가 배정됐는데 해당 지역에만 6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0.67로 평균 미달이 나왔는데 접수 내역을 보면 84A 타입에서 한 세대 공급에 한 건 접수되어 1대1이 나왔고 84B 타입이 한 세대 공급에 5건 접수되어 5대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나머지 타입에서는 접수가 없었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세대수의 50%를 서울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50%는 우선 공급 낙첨자와 경기도 및 인천시 거주자한테 공급이 되겠습니다. 경쟁이 있을 때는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우선순위 배점표에 의해서 점수순에 따라서 대상자를 선정하는데 동일 점수로 경쟁이 있으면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자, 두 번째로 자녀수가 같을 경우 공급 신청 연령자가 많은 자 순으로 당첨자 선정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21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27건, 기타 지역이 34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평균 10.81, 기타 지역이 전체적으로 12.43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한번 살펴보면 4구 타입이 8세대 공급에 총 53건이 접수되어 6.63이 나왔고, 5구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세대 공급에 총 51건이 접수되어 51대 1, 74 타입은 8세대 공급에 총 92건이 접수되어 11.5, 84A 타입은 2세대 공급에 총 32건이 접수되어 16대 1, 84B 타입은 2세대 공급에 총 33건이 접수되어 16.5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우선 공급 또는 일반 공급에서 경쟁이 있으면 제1순위에 해당하는 자한테 우선 공급하는데, 순위 내 경쟁이 있으면 서울 거주자 우선하고, 두 번째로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자, 세 번째로 미성년 자녀수가 같은 경우에는 추첨형 방법으로 당첨자 선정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12세대 공급하는데 해당 지역에 875건, 기타 지역에 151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평균 경쟁률 72.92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전체적으로 85.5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4구 타입이 6세대 공급에 총 451건이 접수되어 75.17대 1의 경쟁률이 나왔고 5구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세대 공급에 총 480건이 접수되어 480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74 타입 같은 경우는 3세대 공급에 48건이 접수되어 16대 1, 84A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27건 접수되어 27대 1, 84B는 한 세대 공급에 20건 접수되어 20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소득기준 및 추첨제에서 경쟁이 있으면 서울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노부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부부양 같은 경우는 4세대 공급에 총 8건이 접수되어 평균 2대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4구 타입이 한 세대 공급에 1건 접수되어 1대1이 나왔고 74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3대1, 84 타입은 1대1이 나왔고 84B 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3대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서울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가점제를 적용하되 동점일 때는 추첨형 방법으로 당첨자 선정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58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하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배정세대수가 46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해당 지역에 1113건, 기타 지역에 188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 1301건이 접수되어 평균 28.28대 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가 0.67, 신혼부부가 12.43, 생애 최초가 85.5, 노부양이 2대1, 기관 추천은 12세대 공급에 15건이 접수되어 1.25가 나왔고 전체적으로 1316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균 22.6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